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오늘 라챌 통해가지고 가슴 수술하러 온 체리마루입니다.
가슴 성형은 어떻게 하다 이렇게 결심하게 되신 거예요?
이번에 살을 많이 빼면서 가슴도 너무 작아지기도 해가지고 평소에 관심 있다가 라챌 알게 돼가지고 지원하게 됐어요.
음. 네. 얼마 기간 동안 몇 킬로 정도 감-, 감량을 하신 거예요?
한 삼 개월 안에 한 십 킬로그램 이상 뺐던
삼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혹시 감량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.
<laughs> 식단을 엄청 많이 했어요.
<laughs> 여름인데. 정말요? 다이어트 식단.
빡세게 해가지고. 네.
지금 그럼 가슴 현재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?
그 원래 칠십오 비를 입긴 했는데 지금은 그, 그래서 속옷을 사러 가진 않아가지고 모르겠어요.
어, 확 빠지셔가지고 지금 볼이 아예 없어요.
네.
어떻게 변화하고 싶어요?
<laughs> 볼이 입고 싶어요. <laughs>
<laughs> 원하시는 컵 사이즈는 어떻게 되세요?
약간 꽉 찬 C 생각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넣어주시긴 했는데
어. 그래서 최종적으로 몇 씨씨 진행하시죠? 양쪽?
삼백이십 씨씨.
삼백이십 씨씨로.
네.
혹시 여기 말고도 다른 타병원 상담 가보신 적 있어요? 혹시?
아니요, 없어요.
전혀 없어요.
네.
어떻게 믿고 이렇게 병원으로 최종적으로 결심하게 되신 거예요? 결정하게.
일단 라챌에서 이렇게 소개해 주시기도 하셨고 그거에 대한 일 차적인 믿음이 있었고 이 차적으로 가슴 수술한 친구가 저 여기서 한다고 했더니 어, 나 여기 해봤다, 어, 여기 가봤다고, 상담 가봤다고 이 원장님 잘한대 이래가지고
아, 네. 그러면 평소에 가슴에 대해서 어떤 고민이랑 어떤 콤플렉스를 가지고 계셨어요?
뭔가 퍼져 있는 가슴이어가지고 그냥 안 예쁜 느낌?
음, 음. 안 예쁜 느낌?
네.
그러면 어떻게 수술하고 변화하고 싶어요?
뭔가 나시를 입어도 자신감이 있을.
나시 입어도 허풍당당한 모티바로 결정하게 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<laughs> 네.
좋다고 해서.
다들 많이 하고 <laughs>
맞아요. 절개 부위는 왜 겨드랑이로 선택하게 되신 거예요?
뭔가 아무래도 흉터가 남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피부 자체가 흉터가 조금 티가 나는 스타일 같더라고요.
음.
뭔가 느끼기에.
음, 흉터 예민하시면은 겨드랑이로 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.
네.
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아니요?
없으세요?
네.
이제 만드셔야죠. <laughs> 수술하고 만드셔야죠.
<laughs> 아, 네.
주변의 반응은 좀 어땠어요? 혹시 얘기했나요?
친구들은 어, 좋겠다. 자기도 하고 싶다고. <laughs>
통증이나 수술에 대해서 걱정되는 부분이 혹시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?
엄청 아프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았어가지고 그게 약간 걱정이기는 해요.
부유방 제거도 우리 같이 하잖아요.
아, 네.
이번에 부유방 제거 쪽으로도 혹시 좀 고민이나 이런 게 있었나요, 혹시?
브라탑이나 나시 입을 때 여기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신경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
음, 우리 수술 전에 원장님께 한마디 부탁드려요.
안 아프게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그렇게 하고 수술하시고 가장 제일 하고 싶은 건 뭐예요?
속옷 사이즈를 다 바꾸는 거?
속옷, 예쁜 속옷 입는 거?
네.
수술하시고 한 달 뒤에 골이 나타난 걸로 우리 같이 봬요.
<laughs> 그때도 이 옷을 입나요?
<laughs> 네, 똑같은 옷 입고 진행할게요.
아, 안 맞으면 어떡하죠?
아, 그럴 일은 없습니다. <laughs> 그럴 일 없어요.
<laughs> 아, 네.
경험자입니다. 네. 수술하시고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에요?
옆에서 봤을 때나 앞에서 봤을 때 약간 이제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.
좋아요. 옆에도 한번 이렇게 한 번씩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
어, 정말 없네요. <laughs> 수술 당일날 원장님이 한 번 더 보고 최대한 크게 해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감사합니다.
체리마루님, 우리 수술하고 봬요.
네, 안녕.
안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어떻게 지내셨어요?
이직해가지고 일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
음. <laughs> 우리 어떤 수술하셨고 얼마나 되셨죠?
지금 가슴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됐어요.
붓기나 통증은 좀 어떠셨어요?
진짜 많이 부어가지고 매일같이 두 시간을 걸었어요.
음. 일상생활은 언제부터 좀
일상생활은 사실 이틀 뒤부터 그냥 했어요.
통증이랑 좀 어떠셨어요?
근데 생각보다 진짜 문을 못 여는 거예요.
그쵸.
어, 네.
<laughs> 그래가지고 음.
지금은 어때요? 팔 들어지나요?
지금은 말짱이에요.
말짱해요?
네.
그게 언제부터 완전히 가능? 말짱해진 건 언제부터 가능?
손 드는 거는 한 이 주 정도?
음.
음, 보형물은 양쪽 몇 씨씨 정도 들어가셨죠?
모티바로 삼백이십 씨씨 양쪽 동일하게 들어갔어요.
지금 현재 사이즈에 대해서 수술 전과 후 봤을 때
약간 너무 땡땡해가지고 어, 붓기 빠지면은 괜찮아지겠지 해가지고 지금은 그냥 괜찮아요.
가슴 수술 하시고 좀 아, 나 진짜 달라진 것 같다를 좀 느낄 때가 좀 언제예요?
원래 샀던 것들이 원래 여기만 맞고 여기는 헐렁했거든요.
어,
근데 이제 여기가 완전 딱 달라붙으니까
어.
피?
확실히 핏이 너무 차이가 커가지고
어.
응. 부유방 제거도 같이 하셨었는데 거긴 좀 어떤 것 같아요?
음, 음.
정...
그걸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.
왜?
어, 진짜. 이게, 어.
그걸 해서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.
그치.
맞죠? 상처, 흉터 쪽은 좀 어떤 것 같아요? 좀 쬐끔하기도 하거든요. 한 달밖에 안 됐는데도.
어.
좋은 점 세 가지만 얘기해주세요.
이게 수술하고 싶어요 하면은 딱 잘해주는 병원으로 소개시켜주는 게 첫 번째고,
어느 병원이다.
음, 음.
가격 면에서도 엄청 싸게 해주는 거 두 번째.
음. 할인이 진짜 세- 제일 최고지, 사실.
맞아요.
그리고 하나는요? 마지막.
<laughs> 새로운 인연들을 알게 된다.
수술하시고 제일 만족스러울 때가 좀 어떨 때예요?
제일 만족스러울 때가 진짜 운동복 입을 때가 제일 만족스러워요.
응. 아, 만족스러운 크기가 되셨는데 먼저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어떤 거 하고 싶어요?
아. 음.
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비키니.
비키니, 어떤 비키니 입는 거
음.
여기 보이는 거.
아. <laughs> 원래는 어떤 비키니 입었, 입었어요, 수영복?
운동복 같은 여기까지 오는 거.
어, 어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골 안 보이는 거.
어, 여기까지 올라오게 딱 가리는 거.
<laughs>
<laughs> 그런 것만 입다가.
좋아요.
음.
음.
우리 병원의 좋은 점도 얘기해 주세요.
병원 원장님이 과하게 수술하지 않으시고 사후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수술하시고 원장님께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릴게요.
<laughs>
가슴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가슴 성형은 라챌하세요.
<laughs>
안녕.